후보자께서 이 대통령과 이 정권의 핵심들이 이 정해놓은 그 틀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답변이 자꾸 꼬이거나 평소에 이 소신과 철학에 배치되는 그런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 그런 걱정이 되는 게 이 자리에서의 걱정이 아니라 경제부총리, 기재부 장관이 되시면 과연 대통령과 대통령 주변에 이 정권을 만든 사람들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정책을 후보자께서 중심을 잡고 옳지 않은 것은 견제를 할 수 있는지 그걸 따지는 게 저는 청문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대통령께서 정부가 일자리를 위한 최대 고용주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네.
또 대통령께서 직접 일자리 위원장을, 대통령께서 모든 게 일자리다 이러니까 어처구니 없는 이 추경 문서를 봐도 국가 치매를 국가 책임제 하는 거 이것도 일자리 기반이라 그러고 미세먼지 측정 장치 하는 것도 일자리 기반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런 게 벌써 과거에 녹색 4대강 이러면 앞에 모든 거 다 갖다 붙이고 박근혜 정부 때 창조경제 이러면 또 앞에 모든 거 다 창조 갖다 붙이는 거하고 똑같은 일을 지금의 관료들이 또 이런 문건을 만든단 말이에요. 그래 이런 거 이제 하나를 보면 아, 이 정부의 공무원들도 처음부터 좀 예? 이게 희망이 있느냐라는 의문을 갖게 되는 겁니다. 이 정부가 일자리를 위한 최대 고용주가 돼야 된다. 이 말에 찬성하십니까? 저는 대통령이 이런 말 하면 우리 후보자 부총리 되시면 정부가 무슨 일자리 최대 고용주라는 거는 직접 고용한다는 뜻 아닙니까? 공공부문 일자리 80만 만든다는 거를 다 하겠다는 이야기고 그렇지 않습니까? 그 이야기를 하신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대통령이 하고 청와대에서 하고 이러면 경제부총리께서 그죠? 아까 뭐 송영길 의원님은 정말 아주 솔직한 대화가 가능한 것 같이 <laughs> 말씀하시는데 진짜 그러길 바래요. 그러면 이런 이 잘못된 말을 하면 바로 잡아주셔야 된다고요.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잡으면 부총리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부총리가 되시면 이런 거는 정말 바로 잡아주셔야 돼요. 이거는 대통령께서 경제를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거든요. 그죠? 그리고 또 하나 물어볼게요. 이 공약 다 지키려면 5년간 178조가 들거든요.
이 178조 어디서 갖고 마련하실 거예요? 그냥 간단하게 한 말씀.
지금 이제
세금을 올릴 겁니까? 아니면 세금 안 올릴 겁니까?
세입 개편과 이제 세출 개편을 이제 같이 해서 이제 조달계에 나와 있는데요.
예.
지금 국가기획자문위원회에서 같이 저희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저희가 주요 공약 온 것들을 지금 면밀히 검토하면서
아니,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렇게 답변하시지 말고, 저는 뭐 답변 안 드려도 좋아요. 안 드려도 좋은데, 이 178조 원도 세금 안 올리고는 안 되는 일, 예? 이라고 저는 뭐 그렇게 봅니다. 보는데 뭐 워낙 예산실장도 하시고 재정금융비서관도 하셔서 이 정부의 세입 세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도 그냥 답변 안 하셔도 돼요. 이런 부분도 부총리 되시면, 예? 이제 국무조정실장도 그 전 정권에서 하셨고 부총리까지 되시면 부총리를 또 얼마나 오래 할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을 제가 기대하는 거는 후보자께서 경제정책의 사령관으로 수장으로 정말 중심을 잡아주셔야 된다. 그죠?
네.
그 옛날에 과거에 쓰신 칼럼 보면 공약 잊어버려라, 나쁜 공약은 버려라, 수정해야 된다 이런 거 뭐 수도 없이 많이 쓰셨거든요. 그게 후보자의 인생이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, 예? 이 대통령, 경제를 잘 모르는 대통령이나 그 주변에 그 소위 뭐 실세 이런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마시라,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부총리가 되시면 그 뭘 제일 하고 싶으세요?
바로 말씀이십니까? 아니면 크게?
아니요, 부총리 하시는 기간 동안 내가 이거 하나는 좀 해보고 싶다. 이게 뭐예요?
지금으로서는 일자리 문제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싶고요.
일자리가요.
네.
일자리가 성장의 결과물이라는 거는 인정하시죠. 그죠? 지난 20년간 자꾸 우리 이 새로 정권 잡은 쪽에서는 말만 나오면 이명박 박근혜 정부 탓을 하시는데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잘한 거 없어요. 잘한 거 없는데 지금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4개 정부를 거치면서 성장률이 5, 4, 3, 2 무슨 뭐 카운트다운 하듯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잘 알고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 추세라면 문재인 정부는 2 내지 1이라고요. 그 추세라면. 그리고 이 추세라는 거는, 예? 뭐 누구 한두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추세라는 것도 잘 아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아마 분배, 복지 이런 부분은 넘칠 겁니다. 부총리께서 뭐 새로운 아이디어를 안 내셔도 뭐 여러 부처에서 그냥 넘칠 거라고요. 그 부총리께서는 제가 보기에 문재인 정부가 잘못된 경제 정책으로 소득주도 성장이다, 공무원 일자리다, 이런 잘못된 경제 정책에 세금을 낭비하면서 제일 소홀하기 쉬운 게 성장이다 말입니다. 오늘 마침 모두 발의는 혁신성장이라 말씀하셨고 평소에 창업이다 이런 중요성도 잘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부총리께서 너무 많은 걸 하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경제의 어떤 성장의 모멘텀 힘이랄까 이런 거를 문재인 정부 초반에 어떻게 좀 살려보느냐. 그거는 제가 보기에 대통령과 이 정권을 잡은 사람들 머릿속에는 들어있지는 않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 후보자께서 꼭 중심을 잡고 공공부문 일자리, 정부가 최대 고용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따라가지 마시고 소득주도 성장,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따라가지 마시고 성장의 힘을 어디서 발견하고 그걸 정권 초기에 어떤 정책으로 할 거냐 거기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 제가 좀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시간 다 쓰셔서 제 답을 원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가지고요. 짧게 말씀드릴까요? 예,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충언은 제가 충분히 무슨 말씀이 아마 구두로 말씀하신 것 이상으로 잘 알겠습니다. 또 저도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있습니다만 하여튼 나중에 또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취지에 맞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이러면 앞에 모든 거 다 갖다 붙이고, 박근혜 정부 때 창조경제 이러면 또 앞에 모든 거 다 창조 갖다 붙이는 거하고 똑같은 일을 지금 관료들이 또 이런 문건을 만든단 말이에요. 그래 이런 거 이제 하나를 보면, 아, 이 정부의 공무원들도 처음부터 좀, 예? 이게 희망이 있느냐라는 의문을 갖게 되는 겁니다. 이 정부가 일자리를 위한 최대 고용주가 돼야 된다, 이 말에 찬성하십니까? 저는 대통령이 이런 말 하면 우리 후보자 부총리 되시면 정부가 무슨 일자리 최대 고용주라는 거는 직접 고용한다는 뜻 아닙니까? 공공부문 일자리 80만 만든다는 거를 다 하겠다는 이야기고, 그렇지 않습니까? 그 이야기를 하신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대통령이 하고 청와대에서 하고 이러면 경제부총리께서, 그죠? 아까 뭐 송영길 의원님은 정말 아주, 예? 솔직한 대화가 가능한 것 같이 <laughs> 말씀하시는데 진짜 그러길 바래요. 그러면 이런 이 잘못된 말을 하면 바로 잡아주셔야 된다고요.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잡으면 부총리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부총리가 되시면 이런 거는 정말 바로 잡아주셔야 돼요. 이거는 대통령께서 경제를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거든요. 후보자께서 이 대통령과 이 정권의 핵심들이 이 정해놓은 그 틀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답변이 자꾸 꼬이거나 평소에 이 소신과 철학에 배치되는 그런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 그런 걱정이 되는 게 이 자리에서의 걱정이 아니라 경제부총리, 기재부 장관이 되시면 과연 대통령과 대통령 주변에 이 정권을 만든 사람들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정책을 후보자께서 중심을 잡고, 그죠? 그리고 또 하나 물어볼게요. 이 공약 다 지키려면 5년간 178조가 들거든요. 이 178조 어디서 갖고 마련하실 거예요? 그냥 간단하게 한 말씀.
지금 이제
세금을 올릴 겁니까? 아니면 세금 안 올릴 겁니까?
세입 개편과 이제 세출 개편을 이제 같이 해서 이제 조달계에 나와 있는데요.
예.
지금 국가기획자문위원회에서 같이 저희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저희가 주요 공약 온 것들을 지금 면밀히 검토하면서
아니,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렇게 답변하시지 말고 저는 뭐 답변 안 드려도 좋아요. 옳지 않은 것은 견제를 할 수 있는지 그걸 따지는 게 저는 청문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대통령께서 정부가 일자리를 위한 최대 고용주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네.
또 대통령께서 직접 일자리 위원장을, 대통령께서 모든 게 일자리다 이러니까 어처구니 없는 이 추경 문서를 봐도 국가 침해를 국가 책임제 하는 거 이것도 일자리 기반이라 그러고 미세먼지 측정 장치 하는 것도 일자리 기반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런 게 벌써 과거에 녹색 4대강.